또 김철호 우리 저 농장에서 행복 농장에서 또 이렇게 좋은 파티가 준비됐다고 해서 제가 오늘 또 이렇게 공연을 참가하게 됐습니다. 아무튼 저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예.
드릴 곡은 타이타닉.
저쪽으로 가서 보자.
뭐 여러분 잘 아시죠? 타이타닉.
아, 예.
아, 우리가 지금 북태평양에서 침몰한 그래서 러브 스토리가 이루어졌죠.
구경 가자.
근데 그 남자 잭이 참 나중에는 결국은 저 죽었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이제 그 로즈가 그 남편, 남편이 아니라 이렇게 보면 애인을 그리면서 이 노래를 만들었다고 해요. 그래서 타이타닉이 침몰하면서 그 어떤 그리움을 같이 이 노래로 만든 겁니다.
예.
자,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
예, 박수.
자, 박수!
박수.
정면으로 보려고 그래? 정면으로 보려고.
이거 안 보이는 게.
일로 들어갈까? 더운데? 안에 들어가 그러면.
너무
더운데? 그치?
그래서 지금.
많이 될 것 같아.
근데 그러면 지, 저기가 안 나올 거야. 배경음이.
배경음이 너무 센데.
아빠가 부르네. 너무 많이 받아.
나는 겁나 시원해.
이제 가라고 자리까지 다 떨어진
아이, 빨리 날라가 버렸네. 아유.
고생했네.
이거 엎어놨구만.
우리 아버님 할머니 사람
저런 젠장.
왜요?
일단 안 먹고? 물 먹고 싶으면 물 드세요, 해. 아, 그래? 물 안 돼.
아니, 나도 아니에요 지금.
물 안 먹고. 수영이 안 돼.
여기다가 아니요, 지금 야들 또 갈라고 이제 이런 소리예요.
물 갖고 올게. 더 먹고 싶으면 먹게 기다려. 물 좀 주세요.
아이고, 기다려.
아, 어디 전화가 와가지고.
아,
야, 여러분 성화에 힘입어서 다시 앵콜로 갑니다.
앵콜. 아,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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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앵콜.
이 성화가 너무 심해서 안 되겠어요.